아, 여긴가 보다. 아, 여기서 이제 사람들이 디자인한 이걸 파는 건가요? 이거 직접 사람들이 만든 거요? 눌러보라고? <laughs> 이렇게 되는 거야? 아, 이런 거구나. 야, 나 얼굴 왜 이러냐 이거. 나도 벗고. 어? 이게 내 캐릭이에요. 일단 내 거부터 꾸미자. 상의 이쁜 것 좀 있나 보고. <laughs> 아, 좀 이상하지? 아, 느낌이 좀 이상한데. 아, 저기 가트 한 벌로. 아, 좀 이상하지? <laughs> 아, 좀 이상한 것 같아. 나 느낌이 좀 이상해.
반가워.
럭셔리 교복 하이. 마린 하이. 재짓는 느낌이냐고? 아니, 그런 건 아닌데 뭔가 이상해지는 느낌이야. <laughs> 재짓는 느낌은 아닌데 별로네. 별로야. 보자. 그래, 이런 거. 그래, 이런 거. 악마뿔에 천사 날개 한번 달아볼까? <laughs> 뭐야 이거. 그렇지. 메이드가 필요 없어. 내가 메이드가 되면 되는 거 아니야? 헤드폰. <laughs> 귀엽다. <laughs> 뭐야 이게. 귀엽네. 표정 봐. 네프네프. 심쿵. <laughs> 뭐야. 내 걸 내가 꾸밀 수도 있겠네 그러면. 가지고 안 돼. 취향 참. 4개나 팔렸어. 이거 뭐 이렇게 하고 약간 가죽 같은 거 입으면 애니메이션에 나오는 캐릭터랑 좀 비슷하긴 한데. <laughs> 비웃는 가면 아, 특이한 게 많구나. 어? 대박인데? 53개나 팔렸어. 어쩐지 500원이나 하는데. 야, 이거 잘 만들었는데? 퀄리티가 높아. 벚꽃 세라복. 그 다음에 빅 와이셔츠. <laughs> 이거 취향을 잘 저격했구만. 그냥 와이셔츠만 있습니다. 비키니 같은 거 없나? 시스루 원피스, 흑세라복, 심플 원피스.
<laughs>
여름용 유카타. 이거 뭐야?
반가워요.
쩐다. 이거 뭐야? 이거 그거 거기서 본 거 같은데 길거리에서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반가워요. 안녕하세요.
2부 옷도 있네. 이런 건 저작권 없는 건가 그러면?
반가워요.
저작권은 어떻게 해? 애니메이션에서 나오는 건?
아이고.
쩐다. <laughs> 가방, 가방, 가방. 비광. 탈 거가 갑이야? 아, 탈 거부터 가야 돼. 비글 가방. 야, 이거 막 진짜 있는 디자인 아니야 이거? 너무 퀄리티가 높은데? 태극기. 망토 같은 걸로. 아, 신고할 수가 있구나. 맞추면 되겠네 길드원들. 이거 살게요. 레볼루션. 뭐야, 오토바이 소리가 안 나왜? 붕. X 누르면 아, 소리가 나는구나. 아, EP가 소모되네. 좀 빠른 건가요? 좀 빠른 것 같긴 하다.